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서관은 방송 중 이번 주 주제는 지난번에 이어서 문헌정보학 교육과정 설계, 프로그램 설계편을 할까 합니다. 원래 계획은 지난주에 문헌정보학의 개념 설계를 마치고는 그럼 어떤 걸 가르치고 어떻게 가르치지? 라는 교과과정을 얘기하려고 했는데, 그 전에 우리가 갖고 있는 학문적 구조와 학위를 주는 또는 자격증을 부여하는 그 방법론에 있어서 조금 변화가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을 먼저 집어넣었습니다. 무슨 얘기인고 하니, 지금은 전문대학이 되었던 대학이 되었던 대학원이 되었던 문헌정보학을 전공하면 사서 자격증을 줍니다. 뭐 사서 자격증을 어떤 경로를 통해서 받으면 다 좋겠죠. 더군다나 사서 자격증에 대한 일부의 비판은 도서관이라는 공간에서 사서가 알아야 할 지식이 뭐지? 에 대한 상당히 부정적인 견해들이 있었습니다. 사서가 지식을 다루는 사람인데 지식의 어느 부분을 알고 있는 거야? 소위 말해서 주제 배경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모든 도서관이 다 그런다는 아니지만 대학 도서관, 연구도서관 등에는 주제 배경이 굉장히 필요한데, 인문사회대 출신 사서가 자연공학이나 의학 이런 연구도서관, 대학 도서관에서 과연 사서로서 일을 할 수 있을까? 상당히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견해가 많았습니다. 일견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 대학에서 다양한 전공이 있는데 사서가 사서의 주제 배경은 뭐지? 뭘 배우지? 그러다 보니까 사서가 알고 있는 지식은 그냥 도서관을 관리하는 정도, 도, 토닥거려가면서 그냥 아무 일 안 일어나고 조용하게 이용자들이 자기 읽고 싶은 책 읽고 그럴 수 있는 공간으로 자꾸 자리매김해 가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다 도서관 가보면 그런 느낌을 강하게 받습니다. 도서관에 사서가 없어도 별 상관이 없잖아 할 정도로 잘 되어 있죠. 근데 재밌는 거는 사서 선생님들하고 얘기하다 보면 이 양반들은 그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책만 탁 보고도 분류번호를 낼 수 있습니다. 아, 그거는 몇 번 돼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 생활의 달인에 나오면 참 맞겠다 할 정도로 정말 정확하게 잘 말합니다. 그러죠. 오랜 시간 동안 분류를 했으니 책만 쳐다봐도, 타이틀만 쳐다봐도 분류번호가 바로 튀어나오겠죠. 그런데 그런 양반들이 이용자가 딱 오면은 꼬리를 내리고 도망가 버립니다. 질문이 무서워서.
근데 한번 뒤집어 놓고 생각해 보시죠. 책은 제목을 딱 달고 나오는 순간 독자 입장에서는 질문입니다. 이런 주제 알아? 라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근데 사서는 독자보다도 딱 그 주제, 소위 질문이죠. 보는 순간 너 분류번호 몇 번이야? 라고 말을 하는데 이용자가 와서 질문을 합니다. 도망가죠. 아니, 질문에도 우리 말이 들어있고 이게 우리나라라는 상황 속에서 그 어휘, 단어 안에는, 어휘 안에는 타이틀에 들어간 어휘들이 다 들어있는데 책을 보고 분류번호를 말하는 양반이 이용자가 질문을 하면 무서워합니다. 그리고는 주제 배경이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 주제 배경이 없는 양반들이 분류는 어떻게 합니까? 그러겠죠. 아, 분류는 말이야 시간을 두고 세계를 뒤져가면서 하는 거니까 시간이 필요해. 아니, 사서하고 이용자가 만났는데 우리가 무슨 즉답 퀴즈를 내고 뭐 시간 타임 걸려가지고 빠르게 답하는 무슨 대회를 여는 것이 아니라면 차분히 들어주고 그 사람이 말한 키워드가 모르면 사전도 찾아보고 하다못해 케이디씨, 디디씨 책을 딱 펼쳐서 그 키워드를 찾으면 아, 몇 번 대학에 가보십시오라든가 그 포괄하고 있는 주제가 뭔지 찾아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도서관에서 가장 중요한 자원이 있다면 그래서 책들 속에서 어떤 걸 두고 싶으니 저는 레퍼런스 툴들을 두고 싶습니다. 지금처럼 인터넷이 잘 돼 있고 언제 어디서 누구든지 구할 수 있는 자원들이 풍부하다면 도서관이 할 일이 이제 아무것도 없죠. 결국 할 수 있다는 게 내 돈 대신 이용자가 자기 돈 안 들이고 책을 볼 수 있는 곳이야. 그 정도 생각으로 도서관을 찾고 도서관을 만들고 도서관을 운영한다면 굳이 비싼 사서를 데려다 놓을 이유는 없죠. 그냥 아, 아르바이트생, 고등학교 졸업한 정도의 친구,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정도 친구 놔두고 얘기하면 되지 않습니까? 이용자들도 굳이 사서에게 물어볼 필요 없겠죠. 다 인터넷 검색해서 이 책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그것도 굳이 사서하고 얘기할 필요 없겠네요. 검색하면 다 나올 테니까. 사서는 요즘 또 들어보니 사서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연체된 책들 전화해서 반납하라고 독촉하는 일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그렇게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굳이 그걸 반납받을 이유가 뭐 있습니까?
이 앞뒤가 조금씩 조금씩 안 맞는 얘기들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묻죠. 사서는 뭘 배우는데? 그 제가 말합니다. 사서는 자기의 전문 지식이 있어. 전문성이 있어. 여러분들이 이 머릿속에 있는 생각, 자기가 알고 있는 잡다한 지식을 가지고 이용자를 대하려고 하지 마. 여러분이 갖고 있는 지식은 구조적인 지식이야. 그 얘기는 뭐냐면 자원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나눠져 있고 이용자가 그 자원은 어떤 연결 구조를 갖고 있고 이용자는 어떤 need를 갖고 있고 어떤 식으로 표현하고 있고 그 표현과 그 요구를 들어주기 위해서 우리는 자원을 어떤 식으로 배열하고 있고 어떻게 분포하고 있고 어떤 질문들이 나올까에 대한 그걸 공부하는 사람들인데 막상 현장에 가서는 이용자를 피합니다. 그래서 이제 돌아보죠. 가르치는, 가르쳤었던 사람 입장에서 우리가 뭘 가르쳤지? 별로 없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독서 지도하는 양반들도 비슷할 겁니다. 열심히 독서 지도 얘기를 가르쳤는데 현장에 아이들을 실습을 내보내거나 자원봉사를 내보내면 기껏 아이들이 하고 온 건 뭐냐면 아이, 거, 거기 이용자들하고 놀다 왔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니? 독서지도 전문사가 와서 독서지도를 하는 과정에 아이들 데리고 게임을 하면 그 게임에서 옆에 보조적인 역할을 하고 같이 놀아주는 일을 했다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배우고 우리가 가르쳤던 내용이 엉, 엉뚱한 독서 지도사들 모셔다 놓고 그들이 하는 일을 옆에서 보조해주는 일이었습니까? 뭐 학생이라 그런다 칩시다. 그래. 그럼 졸업을 해서 사서가 됐는데 이 사서들은 어쩌고 있습니까? 유명한 독서 지도사 불러서 프로그램 운영하고 있죠. 저는 그게 틀렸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현장이 그렇게 한다는 얘기는 사서의 역할이 그렇다고 볼 수 있고, 그렇다면 대학에서도 그렇게 가르쳐서 내보내면 됩니다. 왜 독서 지도가 필요해? 저 친구는 어떤 형식의 독서 지도가 필요하지? 어떻게 독서 지도를 하면 될까? 그걸 가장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지? 연결만 시켜줘도 충분합니다. 지식? 제가 예를 들어서 전산학을 좀 좋아해서 전산학을 좋아한다고 칩시다. 제가 전산학과 친구 붙잡고 프로그램 얘기를 하면 그 친구에게 어느 정도 제가 쫓아갈 수 있을까요? 아, 제가 학위가 있다 칩시다. 박사라고 칩시다. 전산학 박사. 근데 학부 학생이 딱 가서 물어보는데 과연 제가 몇 프로나 알 것 같습니까? 오, 나 때는 그거 안 배웠는데? 그건 내 전공이 아닌데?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나 어설프게 알고 있는 사람이나 잘한다고 하는 전문가나 별반 차이 없습니다. 차라리 그 친구의 성향을, 이용자에 대한 인간적 이용자의 본성들을 하면 그건 심리학일 수 있겠죠. 차라리 사회학이나.
제가 시작부터 약간 흥분해서 한 얘기는 우리가 이제 다음에 그런 얘기를 하겠지만 우리가 뭘 가르친지도 모르고 제대로 가르치지도 않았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비판적으로 얘기 드리는 거고, 자, 그렇게 사 년 동안 해서 졸업을 시켜서 학위를 줬더니 석박사 과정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문헌정보학도 하나의 학문 영역인데 후속 세대도 필요한 것이고, 석사과정을 개설해 놓고는 문정과 출신을 데려다 기르는 것이 아니라 타전공한 친구들이 들어옵니다. 왜? 문헌정보학계에 만연된 생각, 통념. 문헌정보학은 주제 배경이 없어. 아, 그래서 학부에서 주제 배경을 하고 오면 참 좋겠다. 그래서 미국은 문헌정보학이 석사과정부터 있어. 그 엄밀히 말씀드리면 석사과정이 아닙니다. 그건 직업교육입니다. 프로그램도 엄청 많습니다. 과목도 엄청 많습니다. 근데 그래서 삼십육 학점을 딴다, 사십 학점을 딴다 손치더라도 열한두 과목인데 열린 과목은 수십 개가 됩니다. 그 얘기는 내가 어딜 가고 싶어, 나 어린이 도서관 가고 싶어, 대학 도서관 가고 싶어, 거기에 전문화해서 특화시켜서 교육을 받으라는 겁니다. 직업교육이죠. 근데 대한민국 실정상 한 학과의 교수가 대여섯 명이 앉아서 전공을 다양하게 나열할 수도 없고 배우는 내용이 다 빤하고 비슷한데 학부를 졸업한 아이가 대학원을 와서는 뭘 배울까요? 좀 어드밴스 된 거? 오케이. 근데 정, 비전공자가 사서가 되겠다 들어보면 그 친구에게는 결국 그러다 보니까 석사과정도 뒤죽박죽이 되어가지고 문헌정보학과 출신이 웬만해선 석사과정에 안 옵니다. 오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는 제가 좀 강하게 좀 비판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날로 먹으라는 겁니다. 아니면 석박사 과정이 강의는 뒷전이고 논문만 쓰면 되는 것처럼 그냥 코스는 적당하게 시간 때우고 넘어가고 코스 끝나고 논문만 쓰면 되는 것처럼 착각합니다. 그럼 굉장히 고상한 논문도 들고 나오죠. 백그라운드도 없이. 아니, 문헌정보학의 백그라운드도 비약, 빈약한 상태에서. 근데 박사까지도 그렇게 뽑습니다. 어디서 한 석사인지 모르지만 다른 전공의 석사를 가진 친구도 박사과정에 받아줍니다. 뭐 그게 크게 잘됐다 잘못됐다를 논하자는 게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박사과정에 한 친구도 사서 자격증을 따려고 합니다. 근데 교육 프로그램 무슨 무슨 특론, 내용은 별반 차이 없죠. 예를 들어서 차이 있게 가르쳤다고 칩시다. 석박사랑 학부는 달라. 이 친구들이 현장에 가면 어쩌겠습니까? 별 문제 없습니다. 잘 적응해서 합니다. 그럼 이제 다시 뒤집어서 추론해 볼 수 있는 건, 그럼 학부나 대학원이나 석박사 과정이 전부 다 거기서 거기고 현장에서 아무 문제가 없다면 뭐하러 학부를 가르치고 뭐하러 석박사를 가르치지? 아니, 그게 현장에서 먹히긴 하나? 가끔 그런 자괴감도 듭니다. 내가 배웠던 내용이 현장에선 어떻게 응용되어질까? 우리나라 대학 교육의 문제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 기업에 있는 친구들이, 아, 애들 데려다가 쓸 데가 없어. 다시 가르쳐야 해. 이게 기술직이 되었던 행정직이 되었던 어떤 역할이 되었던 전부 다 다시 가르친다는 겁니다. 백그라운드 필요 없다는 거죠. 아무 의미 없다는 거죠. 기술도 그저 그렇고 행정직도 그저 그렇고, 그러니 어느 과를 졸업하던 인문사회계열 나오면 다 들어가서 일을 합니다. 시키는 일은 거기서 주어진 일을 하는 거죠. 네 전공과 상관없이 일하는 맥락으로. 그래서 야, 이거는 학문을 바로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바로 세워진 학문을 후속 세대를 키워가면서 학문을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이 자격증하고 어느 정도는 좀 분리 작업이 필요하겠다. 그 문헌정보학이 도서관에서 출발했고 과거에 도서관 교육과 사서 자격을 무관할 수 없으니까 그걸 붙잡고 가면서 학문의 정체성도 살리고 우리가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굉장히 고민스러운 대목입니다. 별것 아닌 것 같아도. 그 제가 대학에 있을 때 석사과정에 전공을 하나 더 만들어 봤어요. 세부 전공을. 그래, 문헌정보학에서 우리가 사서 전공을 했다면 진짜 문헌정보학이라는 좀 전공을 마음 같아서는 문헌정보학도 더 세분화하고 싶지만 일단 문헌정보학의 전공에서 좀 심화시켜보자. 학부 때 배운 그 기술적이고 기계적인 내용을 넘어서서 분류를 배운다면 분류의 원론적인 얘기, 분류가 뭔데? 학부 때는 분류표를 가르치느라고 약간 등한시하고 앞에 그냥 introductory로 취급했던 부분들을 좀 키워서 분류에 대한 포괄적인 얘기라고 심오한 얘기라고 나도 분류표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 그런 좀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을 만들 수 있고, 박사과정에 가면 까짓 거 분류표 한번 만들어 볼까? 새로운 분류 개념을 도입하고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면 참 좋지 않을까?
이 얘기의 밑바닥에는 우리가 설계한 개념 설계 부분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조금 강경하게 얘기하자면 도서관이, 도서관이 왜 필요했고 도서관을 우리가 왜 유지하고 있어에 대한 수단과 목적을 분리시켜서 쳐다보자는 거죠. 수단으로 도서관을 해석하려고 하지 말라는 얘기죠. 도서관은 책 빌려주는 곳이야? 아닙니다. 도서관은 책을 갖고 있는 곳이야? 아닙니다. 그거는 부산물일 뿐입니다. 우리가 어떤 목적을 수행하면서 일을 하는 과정에 남겨진 결과물들이고 남겨진 부산물들입니다. 그리고 그 작업이 연속적으로 일어나다 보니까 자원을 재활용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부가가치 굉장히 높여줄 수 있는 방법이 책을 소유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책 소유와 책을 빌려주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라는 거 생각해요. 그럼 우리 목적이 뭘까? 아니, 도서관이 왜 생겼을까? 예전에 책이 만들어질 당시만 하더라도 일부 소위 철학자들, 소위 엘리트들은 굉장히 비판적이었답니다. 어허, 사람이 생각을 안 하겠구나. 글이 됐으니, 남겨졌으니 이제 더 이상 생각하지 않을 거다. 지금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죠. 인터넷이 발전하다 보니까 검색? 에이아이한테 물어봤더니 다 말을 해줘. 숙제까지 해주고 있어. 심지어 내가 개발하고 하려고 하는 것까지도 개발까지 지원해줘. 사람이 에이아이 기계의 노예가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스스로가 노예이기를 자처할 수 있는 시간이 오겠다는 얘기죠. 그걸 돌아와서 수천 년 전에 와서 책이, 문자가 만들어지고 책이 출판이라는 행위가 일어나서부터 일어난 그때도 비슷한 상황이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책을 가장 유용하게 만드는 법이 뭘까? 사람에게 생각할 수 있게끔 하는 도구로 책을 쓰는 거죠. 그냥 책을 읽고 답을 말해주는, 그냥 생각 없이 이거구나 라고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게끔 만드는 작업이라는 거죠. 그걸 포괄적으로 우리는 문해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문해에 대해서 조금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도 있을 거라고 보지만 저는 그렇게 봅니다. 문해는 상당히 포괄적인 얘기입니다. 커뮤니케이션을 위한 것이 문해입니다. 일방적으로 글자를 한다고 떠드는 게 문해도 아니고, 내가 말을 했다고 해서 문해도 아니고, 상대편의 말을 이해할 수 있고 그 맥락을 받아들일 수 있고 연결시킬 수 있고 그걸 통해서 추론을 해갈 수 있는, 유추를 해갈 수 있는, 아하, 저런 상황이 이런 상황에서 저런 상황과 빗대어 볼 수 있겠구나.
그게 언어에 다 남겨 있답니다. 어휘들 속에. 그래서 그 언어에 따라서 문화도 다른 것이고, 문화가 다르니까 이질적 문화가 부닥쳤을 때 그걸 또 해소하는 방법도 우리가 고민해야 하는 것이고, 그 가장 괜찮은 공간이 어디지? 도서관이라는 얘기죠. 학교는 시한성을 갖고 있고 나이에 따라서 전부 단계가 다르지만 도서관은 구별 없이 누구나 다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서관이 돈이 없어서 책을 못 산 사람에게 책을 대신 사주는 것도 아니고, 책을 봤으니까 빌려가라 하는 그런 일련의 어떤 역할을 하는 곳이 아니라 그 역할들은 부차적인 것이고, 진짜 하는 일은 뭐냐? 커뮤니티들이 소통할 수 있게끔 만들고 하나의 문화를 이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공간이라는 겁니다. 이게 도서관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다른 공간들은 다른 목적에 이런 것들이 전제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고, 도서관은 그 전제만을 가지고 만들어진 유일한 공간인 것이죠. 그래서 도서관을 뭐 수월하게 생각하자는 것이 아니라 도서관이 갖고 있는 역량을 확장시키는 과정 속에서 사서의 힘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이용자와 소통하는데 왜 그 사람 주제 내용을 가지고 주제의 지식을 가지고 소통하려고 합니까? 그 사람이 던지는 것은 나한테 자기 지식을 자랑하려는 것이 아니라 궁금해서 물어보는 것이고, 나도 그 궁금한 점을 풀어주기 위해서 내가 갖고 있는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내가 자원을 어떻게 갖고 있는지, 어떤 식으로 나누는지, 그 나눈 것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저 친구 질문을 어떤 시각에서 쳐다봐야 하는지, 그래서 보조할 수 있는 도구들은 뭐가 있는지. 사서는 손 탁 털고 앉아서 맨입으로 아무것도 모른 채 입으로 답해주는 사람입니까? 천만에요. 사서도 이 도구를 다 쓸 줄 알아야 합니다. 도구를 쓸 줄 아는 것도 문해의 하나입니다. 요즘 media literacy, digital literacy, 심지어 메이커 스페이스에서 뭘 공작을 하고 쓰리디를 사용하고 뭘 하는 것이 알아야 할 것 아닙니까? 여기서 안다고, 아, 내가 코끼리 하나 만들어봤어. 쓰리디 프린터로. 내가 코끼리 하나 만들었다고 평생 코끼리만 만들고 있으면 그게 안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안다는 건 뭡니까? 아하, 코끼리를 만드는 거지 이런 식으로 만들고 다리는 이렇게 올리고 코는 이렇게 달았구나. 이걸 응용해서 내가 이걸 설계할 수 있겠네. 코끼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쓰리디 프린터의 원리, 쓰리디 프린터를 작동하는 방법. 그런 생각나는 거 있죠. 그게 다 뭡니까? 다 매뉴얼입니다. 지금 또 물난리가 나서 엉망이고 거기에 누가 책임을 지는 책임 공방이 오갈 때 가장 중요한 게 매뉴얼입니다.
업무 편람이 어떻게 되어 있는데, 왜 그런 것들이 지적이 안 되어 있는데, 왜 그런 걸 간과했는데, 업무 편람이 만들어지면 다 완벽한 것 같죠. 여러분이 물건을 사면 사용설명서가 있고 조립설명서들이 있습니다. 참 완벽한 것 같죠. 여러 나라 언어로 되어 있는 걸 가져다 놓고 봅니다. 아니, 뭐 요즘은 여러 나라 언어 같이 쓰였지만 제 얘기는 그래서 외국에서 어느 나라에서 만들어진 물건의 사용설명서 한글로도 되어 있겠죠. 우리나라에서 만든 물건의 사용설명서 영어로도 쓰여 있겠죠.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분석력입니다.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어떻게 분해해서 전개시키는가가 사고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사용설명서에 많이 약하죠. 물건을 바로 박스 뜯어서 뚝딱뚝딱 맞히죠. 제대로 될 리도 없죠. 제가 쓰는 스마트폰도 비슷한 지금 상황입니다. 어설프게 아니까 그냥 필요한 것만 쓰고는 나머지 관심 없습니다. 노인들 데려다가 스마트폰 교육을 시킨답니다. 젊은 강사가 와서 열심히 잘 가르쳐주죠. 하, 해보죠. 좋네. 집에 갑니다. 며칠 있다 물어보면 아무것도 기억나는 거 없어요. 왜? 현실에서 활용이 안 되어지는데. 책을 읽고 글자를 깨치는 것은 활용해서 말을 하고 글을 쓰고 상대편의 글을 이해하고 다시 받아쓰고 하는 이런 행동들이 뒤따라하는 것인데, 문헌정보학도 그런 역량 속에서 그런 방법들이 내가 체화할 수 있는, 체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야 하는데, 그 머리로 배우고 입으로 배우고 현장에 가서는 무서워서 도망가고 자기는 도구 하나 안 쓰고 입으로만 얘기하려고 들고, 아니 질문 받으면 맨손에서 일을 합니까? 요즘은 건물에 있는 안내 데스크를 가도 물어보면 타이핑하고 있더군요. 컴퓨터 뒤지고 찾아보고 외우지도 않습니다. 제가 약간 이렇게 흥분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문헌정보학이라는 학문적 가치를 이어갈 수 있는 속성이 학부서부터 대학원 석사, 박사까지 쭉 이어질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그와 더불어 도서관이라는 공간에서의 기능성인 부분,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전문대 수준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인력을 양성해내기 위해서 또는 그 수준에 맞춰서 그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키울 수 있는 과정까지 그들을 키울 수 있는 프로그램도 존재하겠다. 그 두 개를 우리가 다 아울러 필요가 있겠다. 문제는 그걸 잘 가르치고 할 수 있는 교수진들이 있는가 하는 거예요. 교수자들이.
지금 현직 교수들을 제가 비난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런 교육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확장하고 고민할 수 있는 작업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오늘 제 얘기는 지금 얘기는 약간 뭐 중구난방처럼 막 떠들었습니다만 이 트랙을 분명히 개발하고 트랙을 분리시킬 수 있고 가르치는 내용이 좀 더 달라야겠다는 얘기. 그러면서 이 두 개가 하나의 형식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제가 오늘 얘기를 꺼내봤습니다. 충분히 설명을 못 드렸습니다만 이해했으리라고 믿고 오늘 이쯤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교과과정을 우리가 어떻게 설계할까 하는 내용을 가지고 얘기를 전개시켜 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